제10회 시장기 연합회장기 탁구대회가 있었습니다. 체력과 민첩성을 기르는 최고의 운동, 재미는 덤인데요. 탁구대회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제10회 시장기 연합회장기 탁구대회가 열린 문화예술회관 체육관. 지난 대회 우승팀 박승필 탁구클럽의 우승기 반환과 내빈 축사가 있었습니다. 백승길 탁구연합회장과 양주시장은 양주시 탁구 발전을 기원하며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20개 팀 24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한 이번 대회, 선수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경기에 임했는데요. 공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른 공격과 철벽 수비가 양주 탁구의 실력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보기엔 쉬워 보여도 막상 해보면 결코 쉽지 않은 탁구. 선수들의 평소 연습과 노력이 엿보였는데요. 체력 증진은 물론 평소 쓰지 않은 근육과 신경을 단련해 민첩성을 기르는 탁구와 함께 건강한 여가를 즐기시기 바랍니다.